지프가 SUV 대표 브랜드의 상징적인 4X4 시스템을 경험할 수 있도록 4월 4일수부터 7일토까지 4일 동안 지프 4x4 데이 이벤트를 실시한다. 지프는 전 세계적으로 매년 4월 4일을 지프 4x4 데이로 지정하고 고객들이 일상에서 벗어나 지프만의 독보적인 4x4 시스템을 즐길 수 있도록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해오고 있다. 지프는 어떤 날씨, 어떤 길도 주저하지 않으며 지프와 함께라면 세상 어디든 모험 가득한 놀이터가 된다. 이러한 지프만의 능력은 독보적인 4X4 시스템에서 비롯된다. 4륜구동 시스템 그 자체가 브랜드의 DNA라 할 수 있는 지프는 1941년 최초의 4륜구동 SUV 윌리스 MBWILLYS MB를 시작으로 현재는 무려 국내에서는 지프 4x4 데이를 맞아 4월 4일수부터 7일토까지 4일 동안 지프 전시장을 방문하는 고객을 위한 4월 출고 신규 고객에게 4% 추가 할인, 방문 고객 중 4x4 시승에 참여하는 고객에게 랭글러 미니어처 증 이벤트 기간 동안 세단 모델 보유 고객이 지프의 체로키 18년식 또는 레니게이드 모델을 구매 후 4월 내 출고하면 4%의 추가 할인 혜택이 제공되고 전시장에 방문하여 4x4 지프 시승에 참여하는 고객에게는 오프로드의 아이콘인 이외에도 SNS에 고객들이 포스팅한 지프 브랜드와 어울리는 이미지를 이용해 4x4 데이 테마 영상을 제작, reposting하는 이벤트를 통해 많은 고객들이 지프 라이프 스타일을 꿈꾸고 경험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다.
6가지의 다양한 사륜구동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다. 정, 소셜미디어 4X4 테마 포토 이벤트 등 특별한 지프 랭글러 미니어처를 증정한다.